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십일 매일성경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시편 백칠 편 이십삼 절에서 사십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배들을 바다에 띄우며 큰 물에서 일을 하는 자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들과 그의 기이한 일들을 깊은 바다에서 보나니 여호와께서 명령하신즉 광풍이 일어나 바다 물결을 일으키는도다. 그들이 하늘로 솟구쳤다가 깊은 곳으로 내려가나니 그 위험 때문에 그들의 영혼이 녹는도다. 그들이 이리저리 구르며 취한 자같이 비틀거리니 그들의 모든 지각이 혼돈 속에 빠지는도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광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백성의 모임에서 그를 높이며 장로들의 자리에서 그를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는 강이 변하여 광야가 되게 하시며 샘이 변하여 마른 땅이 되게 하시며 그 주민의 악으로 말미암아 옥토가 변하여 염전이 되게 하시며 또 광야가 변하여 못이 되게 하시며 마른 땅이 변하여 샘물이 되게 하시고 주린 자들로 말미암아 거기에 살게 하사 그들이 거주할 성읍을 준비하게 하시고 밭에 파종하며 포도원을 재배하여 풍성한 소출을 거두게 하시며 또 복을 주사 그들이 크게 번성하게 하시고 그의 가축이 감소하지 아니하게 하실지라도 다시 압박과 재난과 우환을 통하여 그들의 수를 줄이시며 낮추시는도다. 여호와께서 고관들에게는 능욕을 쏟아 부으시고 길 없는 황야에서 유리하게 하시나 궁핍한 자는 그의 고통으로부터 건져주시고 그의 가족을 양떼같이 지켜주시나니 정직한 자는 보고 기뻐하며 모든 사악한 자는 자기 입을 봉하리로다. 지혜 있는 자들은 이러한 일들을 지켜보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깨달으리로다.
샬롬, 우리 영석교회 우리 청년부 여러분들, 어, 이번 한 주간 어떻게 보내고 계시는지요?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함을 통하여 복의 통로로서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되는 우리 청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감사의 조건에 길들여지기를 원치 않는 분입니다. 오히려 역경 속에서 감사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사는 이들에게는 주어진 환경에 자주 역경이 등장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고난의 의미를 돌아볼 수 있는 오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시인은 자신과 이웃의 사-, 삶의 터전이 무너진 자리에서 위에 계신 하나님을 봅니다. 아무 의지할 것이 없는 고난의 현장에서 살아계신 주권자를 만납니다. 그때 바다를 배에 띄우고 바람을 움직이시는 분이 누구신지를 보게 됩니다. 오직 한 분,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배와 바다와 바람이 움직입니다. 마침내 항구로 인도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무너진 터와 잿더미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열심을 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인생의 항해에서 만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작품임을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다뿐만 아니라 강과 산과 농토와 광야는 어떻습니까? 그 속에서 일어나는 평화와 전쟁과 풍년과 흉년과 같은 일들을 누가 만드신가요? 누가 책임지십니까? 어느 하나도 예외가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흔들리는 갈대와 같은 인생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하나님의 의지와 선함을 따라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그러므로 지혜가 있고 지각이 있는 사람은 세상 만물을 보며 하나님의 열심을 보게 됩니다. 그로 인해 세상이 무너지더라도 그 자리에서 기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성도는 나의 상황과 여건에 구애되지 않고 세상의 모든 존재로 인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성도는 이미 행복해진 인생을 행복하게 살아갑니다. 도무지 꿈꿀 수 없었던 완벽한 행복의 조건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있습니다. 그런 성도가 행복, 행복을 알지 못하고 누리지 못한다면 하나님 탓이 아닙니다. 행복을 행복으로 알지 못하는 내 탓입니다. 행복을 행복으로 누리지 못하는 내 탓인 것입니다. 다른 행복을 행복으로 착각하는 내 탓입니다. 나는 오로지 내 행복이신 예수 그리스도만 붙들고 하루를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성도에게 있어 고난과 역경은 어떤 의미인지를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에게 고난과 역경이 가져다준 힘은 힘든 것과 좋은 것이 있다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인생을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또한 성도로 사는 나에게 행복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는 그 행복을 어떻게 누르고 있는지 한번 되돌아보는 그런 삶이 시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세상 만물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것이며 하나님의 손길로 이루어진 것을 우리가 보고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 만물, 만물 가운데 깃들어진 하나님의 그 섭리를 우리가 느끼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모든 일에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며 감사드리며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